신일 히터 따뜻한 겨울 사무실 가정용. 신일 하이라이트 전기 히터 세다시 이십 알이는 진짜 대박이에요. 이 난로 사이즈도 딱 적당하고 가벼워서 이동하기도 너무 편해요. 즉각 발열 기능 덕분에 다이얼만 돌리면 순식간에 따뜻해지는 건 정말 감동적이에요. 소음도 거의 없어서 사용하기 완전 쾌적하고 냄새 걱정도 없어서 안심하고 쓸 수 있답니다. 그리고 상판이 있어서 간단한 요리까지 가능하다는 점. 라면 끓이고 고구마 찌고 물 끓이는 재미가 쏠쏠해요. 디자인도 깔끔해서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리고 안전장치가 있어서 아이가 있는 집에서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. 겨울철 따뜻하게 보내고 싶다면 이 제품 강추합니다. 진짜 만족도가 삼백 퍼센트예요. 신일 프리미엄 컨벡터 히터는 진짜 대박이에요. 안전하고 조용하면서도 따뜻한 바람을 뿜어내서 겨울철 필수템으로 딱이죠. 특히 이십사 시간 타이머 기능 덕분에 따뜻한 공기를 잘 유지해주고 벽걸이로도 쓸 수 있어서 공간 활용도 완벽해요. 디자인도 깔끔하고 슬림해서 어디에 두어도 잘 어울려요. 소음 걱정 없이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정말 마음에 들어요. 아이들 근처에서도 안심할 수 있어서 부모님에게도 추천하고 싶네요. 겨울이 끝나가기 전에 이 히터로 따뜻하게 마무리하세요. 이 제품은 바로 소싱 카본 오방향 썬 히터 전기 난로예요. 이 난로는 디자인이 진짜 예쁘고 감성 터져요. 베이지 색상이 방 안에 두기 딱 좋고 어디에나 잘 어울려서 인테리어 걱정 없답니다. 사용해보니 가볍고 손잡이 덕분에 이동도 편리해요. 삼백육십 도 열 방출로 구석구석 따뜻하게 데워주니까 작은 방에서도 효과 만점이에요. 조작법도 간단해서 누구나 쉽게 쓸 수 있고 성능도 우수해서 바로 따뜻해져요. 그리고 안전기능도 확실히 갖춰져 있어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요. 가격 대비 성능이 너무 좋아서 캠핑용으로도 추천해요. 올해 겨울은 이 난로와 함께 따뜻하게 보내보세요.